2025년 7월 1일 복귀방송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7월의 첫날, 저는 뭐 전반적으로 특별히 뭐 세팅해 놓은 것도 없고 그냥 항상 쓰던 대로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특별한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계속 한 달 내내 매매를 하고 있는데 퐁당퐁당이라 별로 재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개인적으로 뭐 여러 가지 종목들 많이 슈팅을 하는 걸 봤는데 전반적으로 그런 종목들 위에 이런 종목들 매수를 했고요. 한 종목 한국정보인증 매매하고 종료를 했는데 7대 아침정에 오늘은 스테이블 코인 문제 때문에 그런지 관련 종목들이 조금 움직였던 것 같고, 전반적으로 원전주하고 전기 관계된 주식 조금 슈팅을 했던 것 같은데, 한국정보인증 아침장에 여기서 사고 1차 매수 매도한 다음에 2차적으로 추가 매수 포인트 지점에 와서 다시 또 매수했다가 매도하고 이렇게 두 번 매매하고 종료를 했습니다. 특별한 매매가 없었기 때문에 그냥 보여드리는 것 뿐이고, 전반적으로 보면 뇌동만 줄이면 어느 정도 빛이 보인다고 생각을 하는데, 한 달 6월 결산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6월에 보면 6월 1일부터 7월 6월 말일까지 보면 암울하죠. 암울한데 새로운 좀 국면이 좀 있어요. 한 달 내동 이렇게 매매를 했는데 연전연승을 거두다가 뇌동이 폭발을 해서 이렇게 두 번 뇌동을 했어요. 뇌동을 폭발을 하니까 결국은 마이너스로 가더라고요. 그래서 요때는 뭐 어떤 일이 있었냐면, 트럼프가 벙커버스터를 12발을 투하를 한 다음에 급등을 하는 종목을 매수를 했는데, 잠깐 급등을 하더니 휴전 얘기가 나오는 바람에 거의 하한가 근처에 두드려 맞고 최대한 빨리 손절을 해서 이렇게 두 번 두드려 맞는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뭐 특별히 6월은 그렇게 재미가 없는 그런 날이었던 것 같은데, 6월은 화랑기였죠. 3000포인트를 돌파하는 그런 날이었기 때문에 이런 날에도 이렇게 뇌동을 하고, 금액 자체를 봐도 물타기를 엄청 했던 그런 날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손실을 보고 종료를 했습니다. 하지만 조금 다른 게 뭐가 있냐면, 이 뇌동을 조금 많이 줄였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뇌동을. 그래서 연전연승을 거두는 날이 조금씩 많아지고 있다 라고 판단이 되어지고요.
뭐 7월 달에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7월 1일까지 계속적으로 선전을 해서 이런 식으로 연전연승을 계속 거둬서 7월 달에는 플러스로 전환이 될 수 있는 그런 나날이 될 수 있도록 한번 노력을 해볼 작정이고요. 요즘은 특별히 뭐 연구하고 그런 것도 없고 그냥 단순히 어떤 뭐 매매 포인트에서 매수하고 매도하고 그런 부분을 연구를 하고 조금 평정심을 찾아가자라는 차원에서 매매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뭐 매매 영상 녹화를 뭐 제대로 하지는 못했고, 그 방송을 하는 이유는 그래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생존 보고를 드려야 될 것 같다는 생각으로 오늘 또 이렇게 매매 포인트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매를 하다 보니까 지금 이 NEXT 거래소에서의 움직임이 정규장에서 상당히 큰 역할을 초래를 하고 있어요. NEXT 거래소가 이제 KRX나 정규장 시장이나 NEXT 거래소나 금액이 거래 비중이 예를 들어서 뭐 전체 비중이 한 10조 된다면 그 중에 한 3조 정도 이상이 되는 부분이 NEXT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종목도 상당히 지금 늘어났어요. 이래서 문제가 지금 심각하게 발동이 돼가고 있는 그런 현실인데, 아마도 이 NEXT 거래소에서의 거래 빈도나 이런 것들을 잘 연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NEXT 거래소의 이 구분선을 통해서 이 구분선 전에 어떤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에 따라서 상당히 많은 것들을 좌우한다 라고 판단되어지고, 오늘 제일 일렉트로닉 같은 경우 한번 볼게요. 제일 일렉트로닉 같은 경우에는 NEXT 거래소 시장에서 어떤 면이 있었냐면 잘 보시다시피 한 17%까지 NEXT 거래소에서 상당히 많은 급등을 했습니다. 그 후로 살짝 반등하고 냅다 내리꽂았다 이거죠. 그래서 정규장 시장의 거래량은 거의 없죠. 지금 NEXT 거래소에서 거래량이 더 많아요. 이런 경우처럼 NEXT 거래소에서 요즘은 뽑아먹을 건 다 뽑아먹는 그런 경향이 생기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각별히 NEXT 거래소에서의 기준점의 매매를 상당히 조심스럽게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지켜보셔야 돼요. NEXT 거래소 이제 무시 못할 그럴 상황에 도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NEXT 거래소에서의 이렇게 움직임을 확인을 하고 그 움직임의 돌파, NEX 거래소의 고가를 돌파를 할 때 잠깐 매수하고 내리꽂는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고, NEX 거래소에서의 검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여기 위에 대체 거래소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클릭을 해서 이 대체 거래소에서의 괴리율이나 현재 뭐 상황, 현재 급등하는 뭐 그런 부분들을 잘 파악을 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잘 파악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0134를 클릭을 해서 아침 8시 한 1분 정도, 아침 8시 한 1분 정도에 0134를 클릭을 해서 거래량이 가장 높고 등락률이 좋은 종목을 한번 검색을 해서 그 종목을 한번 매수를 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NEX 거래소나 이런 매매를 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신중히 검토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 아침에 0134를 꺼내놓고 계속 조의를 하는 거죠. 등락률하고 거래량을 검색을 해서 그 중에 갑자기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 종목, 그렇게 높지 않은 상황, 뭐 10% 이하에서 뭐 4% 5%대인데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면 한번 냅다 대들을 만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한번 검토를 해보시라고 이런 말씀을 드리고, 저는 당분간 이번 주는 모바일 매매를 집중으로 할 것 같아요. 어디를 가기 때문에 영상 녹화는 하지 못하고 계속 안전한 매매로 한번 해볼 작정인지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연승이 조금 증가를 하고 있다는 거, 이러다가 갑자기 좋은 매매 패턴으로 전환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0134 한번 조회 누르고 이렇게 해서 거래량이나 등락률이나 이런 부분들을 잘 파악을 해서 그놈을 매수를 하면 상당히 좋은 결과가 오는 것 같습니다. 시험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부족한 방송 항상 이어지고, 여러분들이 뭐 검색기 뭐 나불나불 된다고 검색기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악플을 많이 다셨는데, 이 검색기는 저도 이 검색기를 공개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지만 믿으면 안 돼요. 100% 믿으면 안 됩니다. 이 매매 패턴이라는 거는 신중한 매매와 다년간의 매매의 습득력, 경험 뭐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이 그런 걸 감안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